애시당초 금방 끝날 거기 때문에 설령 위헌이라 할지라도 파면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가 심리해 본 결과 피청구인의 뜻대로 비상계엄이 빨리 끝난 게 아니라 비상계엄 소식을 듣고 달려온 시민들이 저항을 했고, 그다음 투입된 군경이 소극적으로 임무 수행을 했기 때문에 그게 조기 해제된 겁니다.
예. 예.
따라서 그걸 피청구인이 유리한 사정으로 가져갈 수 없다, 이런 뜻이고, 그러면 시민들이 왜 그렇게 갑자기 달려갔냐?
예.
저는 그게 오일팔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일팔 정신은 불의에 저항하는 정신 아니겠습니까?
예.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이 선포되었다. 불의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항하겠다.
예.
내 생명이 위태로운가 위태롭지 않은가를 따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비상계엄이 저는 조기 해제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건 뭐, 어, 많은 분들의 생각과 일치한 부분들이기도 했, 했습니다. 그 재판 진행하신 동안에 여러 증인들이 나왔습니다.
네.
어, 혹시 누가 제일 기억에 남는 증인이었던가요?
어, 저는 곽종근 특전사령관 그분이 가장 인상적입니다.
예. 예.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문을 부수고서라도 들어가라는 말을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그 대통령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당시에 증인한테 데리고 나오라고 지시한 대상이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 맞죠?
정확히 맞습니다. 전화를 받았었기 때문에 전 당연히 그게 국회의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제가 투입된 것 자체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증인은
정말로 잘한 것은 우리 예하 여단장들과 현장에 있는 작전요원과 팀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하 여단장부터 현장에 있던 인원들을 그런 부분들을 잘 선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